헤드 무게를 잘 느끼기 위해서는 어느 위치에서 가볍게 클럽을 들 수 있는지를 한번 찾아보셔야 됩니다. 헤드를 올렸을 때 3단계 정도라고 생각을 한다면 1단계는 낮은 상태, 2단계는 중간인 상태, 3단계는 올라간 상태 라고 봤을 때 헤드의 무게는 확실하게 내려갔을 때가 가장 많이 잘 느껴질 것입니다. 그리고 중간인 상태, 올라간 상태. 그런데 앞서 설명해 드렸었던 그립을 잡았을 때 이 그립의 끝에 부분이 지렛대 원리로 힘이 받쳐주고 있는 느낌이 있어야 가장 헤드 무게를 잘 느끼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클럽을 잡았을 때 가벼움을 느끼는 곳은 조금 더 다른 위치일 것입니다. 헤드가 아마 이 정도 위치에 왔을 때 내가 들고 있는 힘이 가장 가볍게 들 수 있는 포지션일 것입니다. 그런데 손의 위치를 높이면서 클럽을 들고 있는다면 너무 많은 헤드 무게가 느껴져서 손의 힘이 빠지지 않는 것을 이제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래서 헤드가 자연스럽게 올라가게 놔둔 상태에서 헤드가 올라가는 높이가 약 1m 50 정도까지 올라간다면 손의 위치는 약 30cm 정도 올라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랬을 때 헤드가 올라가는 양과 손이 올라가는 양이 비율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헤드가 이만큼 1m 50 정도 올라갔을 때 손은 약 30cm 올라가는 것이 가장 적절한 비율이고 올바른 손의 사용의 방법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. 하지만 손이 올라가는 양을 많이 하면서 상대적으로 헤드가 상대적으로 올라가는 양이 적어진다면 손을 많이 쓰는 사람입니다. 그러면 손의 힘을 빼지 못한 상태에서 임팩트가 만들어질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집니다. 그래서 정면에서 내가 어떤 위치까지 클럽 헤드를 올렸을 때 팔의 힘이 빠질 수 있고 가볍게 들 수 있는지를 체크해 주시고, 두 번째로 백스윙을 하면서 똑같은 느낌으로 헤드가 올라갔을 때 손의 위치가 생각보다 많이 올라가지 않는 것을 느껴야 됩니다. 그런데 앞서 말씀드렸던 것 같이 손동작을 올렸음에도 불구하고 헤드를 충분하게 올라가지 않은 상태를 만든다면 잘못된 백스윙의 출발과 위치가 될 것입니다. 그래서 헤드가 올라가고 손이 따라간다. 헤드가 올라가고 손이 따라간다. 헤드만 올리는 것이 또 아니고 손을 들어서 헤드를 늦게 꺾는 것도 아니고 왼쪽으로 리드를 하면서 헤드가 올라갈 수 있게끔 하셔야 됩니다. 근데 대부분 오른손으로 클럽을 데리고 가면서 클럽을 들어버리는 동작은 손의 위치가 높아지는 잘못된 동작을 하기 때문에 헤드가 던져지면서 왼손으로 던져지면서 던져지면 손은 헤드와 나란히 위치하겠고, 그때 헤드를 더 진행을 하게끔 놔둔다면 자연스러운 순서가 만들어질 것입니다. 헤드 보내고 잡고 왼쪽 어깨 잡고 헤드 보내고 손 따라가고 헤드 보내고 손 따라가고 그 다음에 헤드 보내고 손 따라가면 왼쪽 어깨가 턱 밑으로 들어가고 헤드 보내고 손 따라가고 헤드 보내고 손 따라가고 어깨, 헤드 보내고 손 따라가고 어깨, 그 다음에 스윙. 순서를 지키면서 연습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헤드, 헤드, 손, 어깨. 어깨는 반드시 따라가야 됩니다. 요 순서를 지키면서 연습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정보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